문서운이 들어오면서 내가 새로운 길을 닦아나갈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26년 한 해 운세는 상반기까지는 크게 변화를 주지 않되 그 시기를 넘어가면 내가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니 조심조심하면서 올 상반기 보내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명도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저희 신년 운세 이제 GT부터 순서대로 알아보고 있잖아요.
네네.
오늘은 이어서 이제 토끼띠 분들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네.
토끼띠 분들의 새해 운기 한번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만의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성격이나 성격을 좀 띠고 있으신 분들이 많은지 네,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한번 볼게요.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하신 얘기가 뭐라 하시냐면 사람들 간의 분위기를 읽는 능력, 그러니까 눈치가 참 좋으신 분들이라고 하세요, 대부분.
네.
그리고 요 눈치, 그리고 직감이 되게 좀 많이 발달돼 있는 분들이거든요. 어떤 그 논리적인 그 사고 능력보다도 본인의 직감이 굉장히 발달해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특히나 본인 생존에 대해서는 좀 직감이 많이 발달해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음, 아,
그러다 보니 내가 어떤 이유와 논리를 세워서 행동하시는 분들보다는 그냥 내 느낌대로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지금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나의 감각과 직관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져 갔던 걸로 보이긴 해요. 다만 지금 이 토끼띠 분들은 25년, 26년, 27년이 삼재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시기에는 마냥 본인의 직감만 믿어서는 한번 큰 코 다칠 일이 있다라고 하세요. 그래서 특히나 25년 한 해 동안은 좀 이분들이 내 주변 상황이 많이 안 따라줬다 보니 내가 좀 많이 답답하게 지내지 않았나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토끼띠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올해 자체가 삼재였었잖아요, 선생님.
네. 네네네.
그래서 들어오는 삼재를 시작해서 좀 한 해가 뭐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이 들삼재 때 2025년은 좀 어떤 식으로 한 해가 좀 흘러갔었나요, 선생님?
네네. 네. 이게 제가 토끼띠 운세를 봤을 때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은 사기수가 들어온 분들도 좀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사람들을 믿어서 생기는 문제들 있잖아요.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군가를 믿고 투자를 했다가 내가 손해를 크게 봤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굳이 금전적인 손해가 아니더라도 크게 믿었던 사람한테 데이고 좀 사람이 정리되는 시기라든지, 이 토끼띠 분들의 삼재는 특히나 25년도 한 해 동안은 인간관계가 좀 많이 단절되고 사기도 당하고 좀 어떤 분들은 재물도 좀 크게 손해를 보고 이랬던 분들이 좀 많았던 걸로 보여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의 이제 다음 연도도 3대잖아요, 선생님.
네네네.
그래서 연말이나 뭐 새해 넘어가면서 이제 좀 걱정 반, 뭐 기대 반 하실 텐데 좀 새해에는 좀 운기가 어떤가요, 선생님?
네. 네. 네네네. 네. 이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내년 상반기 때까지는 크게 변화를 주면 안 되는 분들이라고 하세요. 특히나 이분들은 손재수가 내년 상반기까지도 들어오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준다든지 투자를 한다든지 혹은 부동산을 매매하신다든지 이러면은 좀 금전적인 손해를 보시는 걸로 나오거든요. 일단은 투자나 돈 관련된 것에 대한 그 가치 판단은 내년 상반기 이후로 미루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적인 것도 크게 안 벌리시는 게 좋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직도 제가 봤을 때 웬만하면 내년 9월 이후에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운기는 특히나 이제 사람 간의 문제에서 내가 좀 힘듦을 많이 겪는다라고 하시거든요. 웬만하면은 남한테 뭐 크게 기대하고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지금 현재 상태를 유지해서 가셔도 이분들은 내년 한 해는 지금까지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셔도 성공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운기를 그냥 이어간다는 게 포인트인가요, 선생님?
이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고, 그리고 이제 특히나 사람 간의 마찰 때문에 내가 좀 많이 힘든 일이 있을 거다.
네.
거기에서 자칫하면은 금전적인 손해까지 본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최대한 어떤 투자나 이런 건 하지 마시고, 이직도 제가 봤을 때는 이직을 하더라도 거기서 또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요. 그거는 지금 있는 회사가 나빠서라기보다는 내가 운기 자체가 사람들이랑 좀 많이 부딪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년까지도 옮기더라도 똑같은 일을 또 겪거든요. 그래서 변화를 주지 않는 게 베스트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그래도 이제 새해가 된 만큼 이제 기대하실 분들이 더 클 텐데, 네, 좋은 운기, 아니면 뭐 괜찮은 운기, 뭐 기대해 볼 수 있는 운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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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볼게요. 이분들이 내년 상반기까지를 잘 넘기시면 내년 9월, 8, 9월 이후에는 문서운이 들어오는 게 좀 보이고요. 그러면 뭐 이렇게 그때는 투자를 하시건 뭐 아니면은 저기 혹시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그 시험에 합격하는 운도 같이 들어오고요.
음,
그리고 근데 문서운이 제일 크게 보여요, 이분들한테는.
어,
그래서 문서는 어떻게 보면 성과기도 하거든요.
네네.
혹은 이제 이직이나 어떤 이제 사업적으로 봤을 때는 더 큰 투자를 받는다거나 요런 운세기도 하거든요. 상반기 좀 힘든 시기를 잘 넘기시면 제가 봤을 땐 하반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그 문서운이 들어오면서 투자가 됐건 이직이 됐건 시험운이 됐건 내가 좀 성과를 얻는 시기가 내년 8, 9월 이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그 반대로 토끼띠 분들이 좀 새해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분들은 내년 상반기까지는 사람에 의한 사기수가 계속, 손재수, 사기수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투자, 새로 일을 벌린다든지 사업을 새로 하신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미루셔야 됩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분들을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딱 그런 부분인가요?
네. 네, 새로 일을 시작하거나 뭐 돈을 새로 투자한다던가 이런 쪽만 좀 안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 없어 보이고요. 아, 그리고 혹시 좀 건강적으로 지금 몸이 아프시다든지 문제를 겪는 분들도 내년 여름에는 몸수가 좀 안 좋아지는 게 보여서 더 신경 쓰셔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약간 새로운 시도는 약간 이번 시기에는 좀 참고 지나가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거란 말씀이시죠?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그럼 삼재 관련해서는 좀 어떤가요, 선생님?
그래도 이분들이 겪는 삼재는 주로 사람에 의해서 오는 인간의 풍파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년 상반기를 좀 지나시면은 어느 정도 그 인간에 대한 풍파도 좀 많이 벗어나시는 걸로 보이거든요. 오히려 나가는 삼재, 26년 말에서 27년은 이분들이 또 문서를 잡고 새로 일을 좀 더 이제 벌려나갈 수 있는 시기가 오니까 일단 상반기까지는 조금 참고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26년 병오년 토끼띠 분들의 운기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네.
저희가 뭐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긴 하지만 이건 통합적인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좀 더 자세한 게 궁금하시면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토끼띠 분들 지금 이제 삼재 기간을 보내고 계신데 올 삼재는 사람에 의한 풍파가 좀 들어오고 사기수가 들어오는 시기니까 요 내년 6, 7월까지만 좀 잘 버티시면은 그 이후에는 크게 문제가 없고 오히려 문서운이 들어오면서 내가 새로운 길을 닦아나갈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26년 한 해 운세는 상반기까지는 크게 변화를 주지 않되 그 시기를 넘어가면 내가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니 이렇게 좀 조심조심하면서 올 상반기 보내셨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네, 저희가 또 다음에 또 새롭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